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나의 무상도를 구하는 큰 뜻을 막지 말아라. 이 말은 단순한 외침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몸과 마음, 심지어 눈조차도 아낌없이 내어주는 참된 보시의 실천, 모든 생명을 위한 자비의 결정, 그리고 오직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는 무상의 진리를 향한 서원의 외침입니다. 오늘 이야기 속 쾌목왕의 결단과 고통, 그리고 깨달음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영상은 부처님 가르침의 참된 뜻을 현대적 이야기로 풀어낸 하나의 등불입니다. 지금 이 순간 함께 그 등불을 따라가 보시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나의 무상도를 구하는 큰 뜻을 막지 말아라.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마가다국의 변방에 무명산이라 불리는 산이 있었다. 이 산은 오랜 세월 동안 짙은 안개와 그림자에 덮여 누구도 그 안에서 길을 찾지 못하는 두려운 곳으로 여겨졌다. 그 무명산 기슭에는 가난한 수라야라는 청년이 홀로 어머니를 모시며 살고 있었다. 수라야는 어릴 적부터 세상의 이치에 관심이 많았고 자신이 왜 태어났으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늘 고민하였다. 어느 날 마을에 부처님께서 머무신다는 소문이 퍼졌고 수라야는 지팡이를 짚은 어머니를 모시고 먼 길을 걸어 부처님을 찾아뵈었다. 그는 부처님 앞에 엎드려 이렇게 물었다. 세상은 왜 이렇게 괴롭고 저의 어머니처럼 고통받는 이들은 왜 끝없이 생겨나는 것입니까? 이 무명의 어둠은 어째서 이토록 짙은 것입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수라야를 바라보셨다. 무명은 빛이 없기 때문에 어둡다. 그러나 너는 이미 등을 들고 있느니라. 네가 그 등불을 들고 무명산을 오르거라. 너의 한 걸음이 많은 중생들의 어둠을 밝히게 될 것이다. 수라야는 그 말을 마음에 새기고 다음 날 무명산으로 향하였다. 그는 자신의 몸과 젊음을 등불 삼아 험한 길을 하나하나 닦아냈고 넘어진 자리마다 돌을 치우고 길을 냈다. 그 과정에서 손은 피로 물들고 살은 찢겼으며 오랜 세월이 흘렀다. 그러나 끝내 그는 산의 가장 높은 곳에 길을 열었고 그 길은 이내 무명의 길에서 깨달음의 길이라 불리게 되었다.
그가 죽은 뒤 산길의 입구에는 이렇게 적힌 비석이 세워졌다. 여기 걷는 자마다 등불을 들라. 이 길은 한 사람이 모든 것을 바쳐 밝힌 길이니 그 뜻을 막지 말고 함께 걸어가라. 그리하면 너 또한 무상도의 길을 열게 되리라. 눈먼 자의 마음에 불을 밝히다. 먼 옛날 한 나라의 왕이 깊은 근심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웃나라의 강력한 군주 괴목왕이 8만 4천 병력을 이끌고 침공해 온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그 소식은 마치 번개처럼 왕의 마음을 쳤고 그는 아무 결정을 내리지 못한 채 어두운 방에 틀어박혔습니다. 그때 오랜 벗이자 지혜로운 바라문이 왕을 찾아왔습니다. 대왕이시여, 나라가 위태롭다고 어두운 곳에 몸을 숨긴다면 어찌 백성들에게 빛이 되겠습니까? 왕은 그제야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백성들의 생명을 지키고 싶다. 그러나 싸워서 이길 자신도 피할 길도 보이지 않으니 괴로울 뿐이다. 바라문은 조용히 눈을 감고 한참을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이제 나라의 운명을 지킬 방법은 무력이 아닌 자비의 힘입니다. 그가 말한 방법은 한장님의 도움을 받아 괴목왕의 보시의 서원을 시험해보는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놀랐고 그 장님은 처음에 완강히 거절했습니다. 왕은 직접 그 장님을 찾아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요청은 그저 왕의 뜻이 아니오. 수많은 백성의 생명과 미래가 걸린 연민의 요청이오. 그대의 걸음 하나가 만백성을 구할 큰 보시가 될 것이오. 눈을 갖는 대신 나라의 빛을 돌려주게 되는 것이오. 그 말에 장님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릴 적 어머니가 들려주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참된 눈은 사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남의 고통을 보고 움직이는 마음을 가진 것이란다. 그는 마침내 대답했습니다. 왕이시여, 저는 눈이 없으나 마음은 아직 깨어 있습니다. 이 마음으로 이 나라의 자비의 길을 여는 등불이 되어 보겠습니다. 개우왕의 괴로움은 인간의 무명에서 오는 고뇌이며 이는 깨달음을 향한 출발점이 됩니다. 바라문의 제안은 지혜로서 외형적 힘이 아닌 내면의 자비와 신념으로 위기를 이겨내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소경바라문의 설득은 보시의 본질, 즉 나를 넘어 타인을 위한 헌신이 얼마나 위대할 수 있는지를 드러냅니다. 어둠은 빛을 이기지 못하듯 무명은 지혜를 이기지 못한다. 남의 고통을 내 아픔처럼 여기는 자만이 진정한 눈을 가진 자이다. 보시란 가진 것을 내놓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열어 나누는 것이다. 진정한 용기는 검이 아니라 자비를 드는 손에서 시작된다. 한 사람의 깨달음이 천만의 어둠을 밝힌다. 육신의 눈은 사물을 보나 지혜의 눈은 진리를 본다. 고통을 피하려 말고 고통 속에 숨은 자비를 찾아라. 왕의 위대함은 정복이 아닌 희생에서 드러난다. 무명을 밝히는 길은 곧 중생을 위하는 마음에서 열린다. 무력은 순간을 지키고 자비는 영원을 밝힌다. 참된 눈은 앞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이를 돌보는 것이다. 어리석은 자는 힘을 자랑하고 지혜로운 자는 마음을 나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삶의 공덕을 두려워하라. 하나를 희생해 모두를 구하는 길이 곧 불도다. 내가 등불이 되면 그 불빛은 반드시 다른 이의 길을 밝힌다. 눈을 주되 빛을 얻다. 소경바라문은 먼 길을 걸어 쾌목왕의 궁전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먼지로 가득한 발로 지팡이에 의지하며 왕궁 앞에서 크게 외쳤습니다. 저는 눈이 없는 자입니다. 대왕의 자비가 세상에 널리 알려져 있어 찾아왔습니다. 저는 이 눈으로 세상을 보고 싶습니다. 바라건대 대왕의 눈 하나를 제게 주십시오. 쾌목왕은 처음엔 놀랐습니다. 이자는 눈을 달라고? 내 눈을? 그러나 이내 마음을 가라앉히고 바라문을 불러 안으로 들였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그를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세상에 진귀한 보물은 많다. 하지만 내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것은 내 생명의 일부다. 그렇다면 내 눈을 네게 주겠다. 다만 7일의 준비 시간을 달라. 이 소식은 온 나라에 퍼졌고 백성들은 무릎 꿇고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대왕이 눈을 잃으시면 우리는 세상을 잃는 것입니다. 부디 생각을 거두어 주십시오. 신하들도 왕자도 말렸습니다. 그중 맏태자 가인은 간절히 아뢰었습니다. 아버지, 제 눈을 드리겠습니다. 나라의 어둠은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왕께서는 저희를 이끄는 빛으로 남아주십시오. 쾌목왕은 잠시 눈을 감고 침묵했습니다. 그러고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이 눈을 바치려는 이유는 단지 한 사람의 고통을 덜기 위함만이 아니다. 이 육신은 언젠가 무너질 것이다. 내가 버리려는 것은 사라질 눈이요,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은 영원한 깨달음의 눈이다. 이 자비는 불도를 구하기 위한 길이며 나의 몸은 그저 이 세상 중생을 위한 배일 뿐이다. 그러니 나의 무상도를 구하는 큰 뜻을 막지 말라. 그의 말에 모든 백성은 울음을 그치고 침묵했고 마침내 그의 눈이 소경 바라문에게 주어졌다. 그 순간 바라문의 시력은 회복되었고 하늘은 진동하며 꽃비가 내렸습니다. 하늘 제천들도 감동하여 쾌목왕에게 경배를 드렸습니다. 쾌목왕의 결단은 자비의 최고 실천인 무주상보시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보시하되 집착하지 않고 보답을 바라지 않음. 백성들의 만류는 세속적 이해를 반영하지만 이를 초월하는 왕의 결심은 보살행의 상징입니다. 태자의 눈물과 헌신은 자신보다 타인을 먼저 여기는 이타행의 표현이며 이는 불교의 이상인 육바라밀중 보시와 정진의 실천입니다. 이 장면은 부처님이 보살로 여러 생을 살아가며 눈, 살, 심지어 목숨까지 보시하셨던 본생담의 정수를 담고 있습니다. 진정한 자비는 눈을 감는 것이 아니라 남의 고통을 바라보는 용기다. 몸을 희생할 수 있는 이는 많지 않지만 마음을 바칠 수 있는 이는 더 적다. 보시란 남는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아끼는 것을 내어주는 것이다. 한 사람의 결단은 만 백성의 운명을 바꾼다. 육신의 눈을 잃고 지혜의 눈을 얻는 것, 그것이 무상도의 길이다. 대중의 눈물이 진실을 가릴지라도 참된 깨달음은 물러서지 않는다. 가장 큰 희생은 침묵 속에서 완성된다. 자비는 설득이 아니라 실천으로 증명하는 것이다. 백성이 왕의 눈을 걱정할 때 왕은 백성의 미래를 걱정했다.
보살은 고통을 피해 걷는 자가 아니라 고통 속에 길을 여는 자이다. 눈을 주는 이는 어둠을 잃지만 세상은 빛을 얻는다. 하늘은 자비로운 자의 고통에 떨고 향기로 그 결심에 응답한다. 말리는 사랑은 인간의 정의요, 감내하는 침묵은 불심이다. 희생의 눈물은 언젠가 중생의 해탈로 꽃 피운다. 불도를 구하는 자는 땅의 고통에 눈 감지 않고 하늘의 길로 나아간다. 하늘은 고요했고 대지는 숨을 죽였다. 쾌모광은 자신의 눈을 바라문에게 건네며 마지막으로 말했다. 이 눈은 언젠가 사라질 육신의 것이지만 이 눈을 주는 마음은 불멸의 서원으로 남으리라. 왕은 눈 하나를 직접 도려내어 소경 바라문이 눈에 넣어주었고 그 즉시 바라문은 세상을 똑똑히 보기 시작했다. 어둠에 갇혀있던 자가 처음으로 광명을 본 순간 그의 입에서 저절로 외마디 소리가 터져나왔다. 빛이다. 이것이 세상이구나. 나는 이제 눈을 얻었고 이 은혜는 하늘보다 높고 깊습니다. 왕은 남은 눈도 주겠다고 말했고 신하들과 백성들은 다시 한번 오열했다. 그러나 그는 고개를 저었다. 나는 이미 약속했소. 이 눈을 통해 나는 세상을 본 것이 아니라 진리를 보았소. 이제 이 눈을 당신에게 주어 나의 서원이 진실이었다는 증명으로 삼겠소. 그는 남은 눈도 희사하였다. 그러자 마치 하늘과 땅이 동시에 감동한 듯 대지가 진동하였다. 벼락이 치지 않는데 번개가 일고 하늘에서 수많은 꽃비가 내렸다. 그때 제석천과 사천왕, 수많은 제천이 하늘에서 내려와 외쳤다. 쾌모광이여, 당신의 이 보시는 욕심 없이, 분노 없이, 어리석음 없이 행해진 삼독이 없는 보시이니 이 공덕은 끝없는 생을 구제할 자격을 주었습니다. 왕은 고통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이 공덕으로 천상의 즐거움도 인간의 복도 원치 않소. 오직 바라노니 이 행위가 모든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는 길이 되기를. 내가 눈을 잃은 대신 세상이 지혜의 눈을 얻는다면 나는 부디 그것으로 충분하리이다. 하늘은 다시 진동하였고 그날 이후 사람들은 쾌모광을 자비의 왕, 지혜의 눈을 연자라 불렀으며 그가 희사한 그 순간을 깨달음의 새벽이라 전하였다.
쾌모광의 눈희사는 무상보시의 극치입니다. 이는 나와 타인을 분별하지 않고 조건 없는 희생을 통해 깨달음을 실현한 보살의 행위입니다. 바라문의 시력 회복은 단순한 육체의 기적이 아니라 업장 소멸과 불성의 회복을 상징하며 부처님 본생담 중 기적적 장면을 반영합니다. 제천의 찬탄과 진동은 불교에서 법계가 감응할 정도의 공덕이 이루어졌음을 나타내며 이는 부처가 될 자질이 드러났다는 상징입니다. 몸의 눈을 버릴 때 지혜의 눈이 열린다. 한 사람의 보시가 천만 생명의 업을 녹인다. 참된 깨달음은 남을 살리는 데 쓰일 때 완성된다. 눈은 사라졌지만 자비는 세상의 빛으로 남았다. 기적은 초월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참된 결단에서 비롯된다. 무상의 진리는 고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서원에서 피어난다. 내 눈을 주어 세상의 눈을 밝힌다. 그것이 불도다. 희생은 사라짐이 아니라 다른 생명으로 피어나는 변용이다. 하늘은 자비에 감동하고 땅은 지혜의 길을 연다. 공덕이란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반드시 중생의 마음을 밝힌다. 보시란 가진 자가 베푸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내어주는 것이다. 눈먼 이는 세상을 얻고 눈 가진 이는 도를 얻었다. 죽음조차 초월한 자비는 하늘조차 울릴 수 있다. 이타심은 곧 붓다의 길이며 그 끝은 열반의 문이다. 참된 불심은 자신을 태워 남을 밝히는 등불이다. 쾌모광은 두 눈을 잃고도 침묵 속에 미소 지었다. 그가 잃은 것은 세상의 빛이었으나 그가 얻은 것은 영원의 빛, 진리의 눈이었다. 그 눈을 통해 수많은 중생이 세상을 보게 되었고 그 자비는 강물이 되어 모든 생명의 갈증을 씻어주었다. 바라문은 눈을 얻었으나 그보다 더 크게 얻은 것은 한 존재의 위대한 서원과 불심이었다. 그는 제자의 길을 자처하며 그 빛을 이어나갔다. 그리하여 쾌모광의 무상보시는 한 왕국을 살리고 한 민족을 밝히며 마침내 하늘마저도 감동케 하였다. 하늘은 그에게 복락을 주겠다고 했지만 쾌모광은 단호히 말했다. 나는 천상락을 구하지 않소. 내가 구하는 것은 단 하나, 중생이 이 어둠의 윤회를 끊고 고통에서 벗어나 깨달음의 세계로 나아가는 것이라오. 그는 눈을 닫고 세상의 어둠을 보았으며 그 어둠 속에서 자비의 등불을 피웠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그를 더 이상 왕이라 부르지 않았다. 그는 이제 자비행을 실천한 큰 존재, 보살이었으며 그의 이야기는 무상도의 길을 밝히는 가르침으로 전해졌다. 나의 무상도를 구하는 큰 뜻을 그 누가 막을 수 있으랴. 세상의 빛은 눈으로 보지 않고 마음으로 나누는 그 순간 피어난다. 어둠 속 침묵에 갇힌 왕의 방, 나라가 위태롭다. 마음엔 짙은 상. 대신은 묻는다. 무엇이 그리 괴로운가요? 왕은 한숨 지으며 말하네. 괴목왕의 칼끝이 이 땅을 겨눈다네. 의논은 많으나 뜻은 모이지 않고 바라문 하나 조용히 묘안을 내네. 자비를 믿고 눈을 구하러 가세. 소경의 입을 빌려 왕의 눈을 원하세. 그 말에 모든 신하 고개를 끄덕이네. 소경은 거절하나 억지로 끌려오고 왕의 진심에 가슴이 움직여가네. 먼 길 끝 괴목왕 앞에 외치니 자비의 눈으로 이 어둠을 밝혀주소서. 왕은 대답하네. 일주일 뒤 내 눈을 드리리라. 백성들 통곡하고 대신들 간청하나 왕은 묵묵히 고개를 저으며 말하네. 나의 생은 덧없고 눈 또한 한때의 것, 이 몸의 희생으로 무상의 도를 구하리라. 그리고는 칼을 들고 스스로를 찢어 비처럼 고운 유리눈을 소경에 주네. 소경의 눈 밝아지니 광명이 되살아나고 왕은 망설임 없이 남은 눈까지 내어주네. 이 피와 고통 부끄럽지 않다. 나는 지금 중생의 해탈을 위한 불도를 구하노라. 하늘은 떨리고 꽃비가 내리고 제천도 감복하니 그 뜻이 얼마나 크던가. 자비와 보시의 그 참된 실천, 목숨보다 귀한 두 눈을 주고도 원망 없이 후회 없이 도를 따르니 그의 이름은 곧 법의 등불이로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